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5장 1절로 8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지지 큐티를 각자 먼저 해보시고 해설을 듣고 나서 확인하신 후에 매일 가정예배, 주일예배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가본을 봅니다. 하나님 법칙과 지지성경 명령공식 일사로 문답 확인하기. 말씀 볼 때 꼭 공식하고 보는 거 명심하시고요. 네, 문답 확인하는 건 문답은 그래 집중하잖아요. 자, 그렇게 하시고 2절 말씀에서 교만하여져서, 네. 자, 요거를 가지고 공식에 대입합니다. 네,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잖아요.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만주의 주, 만국의 왕이시며, 더 나아가 뭡니까? 우리 인간들, 더 나아가 나까지도 하나님께 만드셨죠. 그래서 부모를 통해서 낳게 하셨는데, 우리가 뭡니까? 나를 낳게 한 부친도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나의 주인과 왕이 되시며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요, 새가 알을 낳았을 때 새는 낳기만 했지 알을 만든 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죠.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과 왕이 되신다 하는 거. 그건 뭡니까? 나를 만드실 때 그분 계획과 뜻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 뜻에 내가 맞춰 살아야지. 말만 나의 주인, 나의 왕이시다. 그건 누군 못합니까? 그럼 내가 그분 뜻에 따라 살지 않고 내 뜻대로 산다 할 것 같으면 그거는 보통 죄가 아니죠. 그래서 뭡니까? 나를 낳으신 눈에 보이는 부모님의 뜻에 살면서 더는 뭡니까? 하나님 뜻에 따라 사는 거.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부모님 뜻에 따라 살지 않으면서도 하나님 뜻대로 산다. 말이 안 됩니다. 하나님 뜻대로 원치도 않는 것이고요. 그래서 바로 하나님 뜻대로 살게 되면 자연은 부모님 뜻 따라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뭡니까? 내 뜻대로 산다. 보통 죄가 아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오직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느냐? 죽은 영 사는 것을 원하십니다. 선악가지로 우리가 영육 다 죽었어요. 그런데 육보다 영 살리는 것을 원하시면서 육은 시한부 인생으로 하신 것이죠. 기회를 주신 것. 그동안에 믿는 자가 돼가지고 죽은 영 살라고. 그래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했는데 우리가 살면서 어떻게 합니까? 육은 관심 없다. 영은 관심 없어. 육을 위해 산다. 이것도 보통 죄가 아니죠. 바로 이것 때문에 독생자, 영의 생명 되신 독생자가 보내주셨는데 보통 사랑이 아니잖아요.
더불어 주님은 뭡니까? 아버지 뜻에 절대 순종을 하셨습니다. 그분 뜻에 따라서 이 땅까지 오셨습니다. 고난 받으시고. 그런데 주님도 절대 복종을 하셨는데 우리는 내 뜻대로 살아요? 말도 안 되죠. 더불어 뭡니까? 육을 위해 산다고요? 그게 말도 안 된다니까요. 그냥 하는 것마다 죄입니다. 그래서 시한 인생 사는 동안에 예수님 영접을 해가 죽은 영 살라고. 그래서 오직 원하시는 거 죽은 영 살아서 기억하지 말고 아버지 집에 와서 함께 사는 것을 원하십니다. 네. 그래서 살리는 것은 영의 육은 무익하다 명심하시면서 세 번째 성령 목회에 의해서요. 그럼 말씀대로 우리가 하면 어떻게 되느냐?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영이 죽었잖아요. 영이 죽어가지고는 사단의 죄를 통해 우리 안에 들어와가지고 마음에 들어와가지고 그놈이 주인과 왕입니다. 그래서 생각도 말도 행동은 또 그놈이 시키는 대로 우리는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주인도 왕도 아닌데 내가 말씀대로 내가 한다? 그러면 그건 외식 사교관 같이 위선의 죄가 됩니다. 말씀은 영의 생명 4차원이기 때문에 우리는 뭐 영이 죽어가지고 말씀 볼 수가 없어요. 문자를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알 수도 없어요. 지식으로 머리로 올라가는 것이죠. 믿음이 아니고. 그래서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대로 하면 안 된다. 외식하는 거예요. 그러면 네 번째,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바로 하나님께서 주인과 왕이 되시라고 해야 되겠죠. 그러려면 우리는 영이 죽었기 때문에 우리를 도구 삼아 사단만 쓰지 하나님께서 쓰지를 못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산자가 돼야 영이 살아야만 해. 그만큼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도구 삼아 쓰시는데 우리가 일을 할 때도 죽은 사람 송장 갖고 일을 합니까? 뭘 시킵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그분이 주인 왕이 되시라고 하기 위해서는 내가 믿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믿음이 있어 영이 산 것만큼 그분이 나를 도구 삼아 쓰시는데 믿는다. 이게 바로 뭡니까? 그분을 내 마음에 모시는 것이죠. 사단 대신에 영의 생명 된 주님을 성령님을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거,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영접한 것만큼 믿음만큼 어떻게 되느냐? 그분의 나를 도구 삼아 쓰기 때문에 교만 안 해지는 것이죠. 네. 그분 뜻대로요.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 법칙에서 하나님께서는 나의 주인과 왕도 되신다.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내가 살아야지. 아니면 그만큼 나는 큰 죄를 짓는 것이다. 주님도 복종하셨는데 주님 뜻, 아버지 뜻대로 오셨는데요. 그 다음에 오직 원하시는 거 육이 아니고 영이다. 영이 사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 성령 짓기 위해서 말씀대로 내가 안 된다. 여긴 죽어서 안 되고 더불어 내가 주인과 왕도 아니기 때문에 내가 하면 그것도 죽게 된다. 어떻게 되느냐? 믿음으로 영이 산자가 되면 된다. 그럼 믿음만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죄를 안 짓게 되잖아요. 1, 2, 3 다 죄를 안 짓게 되고요. 더불어 뭡니까? 그분께서 하시니까 말씀이 그냥 돼. 교만해지질 않게 돼요. 예. 근데 말씀을 하니까 모든 거 다 그분이 다 해주시는 것이 믿음만큼. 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되셨기 때문에요. 예. 믿음만 있을 것 같으면은 바로 주님 때문에 내 안에 계신 주님 때문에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나를 두고 삼아 뭘 할 때 다른 것보다 뭡니까? 죽은 영 살리는 것이죠. 천하보다 귀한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만큼 믿음은 중요한 거. 믿음으로 하지 않을 거다 모든 건 다 죄가 되는 것이죠. 믿음으로 조치하지 않은 모든 것이 다 죄라 그랬습니다. 특히나 내가 죄를 한다 하면서도 내가 하기가 쉽죠. 그럼 그건 참 왜 서기관 바리새인같이 죄를 짓습니다. 주의를 일수록 더욱더 우리는 조심. 할 수만 있으면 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도구 삼아 쓰시는 것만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나무를 봅니다. 지지 믿음 받기 공식 일사는 문답 확인하기. 그런 믿음 받는 건 참 중요한 것인데, 자, 어떻게 받느냐? 예. 그렇게 하시고 5절 말씀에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자, 이 말씀 공식에 대입합니다. 첫 번째, 어떤 마음을 원하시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는 뭡니까? 믿는 자가 되기를 원해야 되겠죠. 관심도 없어? 그러면 안 되는 것이고요. 그럼 믿는 자가 되기 위해서 그분을 내 마음에 모셔야 되겠는데, 바로 말씀이 예수님이시니까 말씀대로 되기를 최선을 다해서 원하는 것이죠. 그래, 구원을 받기를 그렇게 원해 간절히 최선을 다해서요. 그런 마음이 필요하고, 두 번째는 뭐냐? 무엇 하기 원하시느냐? 도움을 청합니다. 세상은 사단의 왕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기도를 해야 돼. 그것도 부르짖는 기도. 네. 넌 내게 부르짖으라 했잖아요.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기도를 하되 간절한 기도 중에 부르짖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어떻게 하면 우리는 다 맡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셨죠. 맡은 자에게 구할 게 충성이라고 그랬습니다. 충성이 바로 뭐냐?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이는 마음에다가 간절히 간절히 부르는 기도가 그게 바로 충성입니다. 최선 플러스 기도가 충성인데, 근데 바로 이때 내가 마음이 원한다 하더라도 내 욕심대로 합니다. 기도를 해도 뭡니까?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내가 주인 그렇게 해서 할 거고, 아무리 최선을 다하는 마음을 갖고 그 다음에 부르짖는 기도를 하더라도 그분 뜻에 벗어나기 때문에 그건 충성이 아닙니다. 충성이 바로 뭡니까? 그분 뜻에 맞춰서 하는 것이 바로 충성이지요. 그래서 마음도 기도도 그분 뜻에 맞춰. 그러면 그만큼 어떻게 되냐? 네 번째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십니다. 영접되는 거, 내가 영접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만큼 내가 믿는 자가 되는 것, 충성만큼 기뻐하시면서 우리에게 믿음을 받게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믿음 받기 공식 첫 번째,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이는 마음이 필요하고, 두 번째, 간절한 기도로 부르는 기도가 필요하고, 세 번째, 충성을 해야 돼. 이때 마음과 기도가 하나님 뜻이 딱 맞아야 돼. 네 번째, 할 것 같으면 그냥 믿음 받게 된다. 받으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이 어떤 죄도 지지 않게 되고, 그래서 뭡니까? 하나님께서 다 해주기 때문에 능치 못할 일 없느니라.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 없다. 그분이 다 해주시니까 믿음만큼. 그럼 답을 봅니다. 지지 문제 해결 공식 일사로 문답 확인하기. 네. 근데 우리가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요, 얼마만큼 있는 줄 모르고요, 믿음이 없는데도 있는 줄 알아요. 사단에 속이는 것이죠. 그래서 뭐 학생들을 시험 왜 봅니까? 문제를 통해서 실력 확인하고, 그리고 더 실력 받으라고. 그래서 실력 많이 쌓아가지고 수능 시험 가까워지면 시험 많이 보잖아요. 그 다음에 강의보다도 뭡니까? 그동안 배웠던 걸 내 거로 소화를 만들어 겁니다. 이게요. 그래서 실력을 다 쌓아가지고는 스카이 대학 가라고. 우리는 더 마찬가지죠. 지금 문제가 많잖아요. 개인, 가정, 사회, 국가, 온 세계 다 문제가 많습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께서 문제를 통해서 내 믿음을 확인하고, 그리고 더 큰 믿음 받아가지고 스카이 천국 오라고. 스카이 대학 못 간다 하더라도 스카이 천국에 가야 돼가지고. 아니면 지옥이니까. 네, 그래서 문제 해결 공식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고 6절 말씀에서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우리는 뭡니까? 참 자기 자랑하기가 쉽잖아요. 옳지 않은 걸 참 합니다. 자랑하려면 십자가를 자랑해야 돼가지고 주님을 자랑하고 전하는 것, 전도하는 것이 이렇게요. 자기를 자랑해 사람을 보면서, 네, 하나님을 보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전하는 것이 주님을 전하는 것인데 자랑하면서, 그래서 이와 같이 잘못을 하기가 쉬워 이 문제가 되는데, 자, 그렇게 아시고 첫 번째, 누가 허락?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고 더 큰 믿음 받으라고 문제를 허락을 하십니다. 그분께 주인과 왕이 되시잖아요. 근데 허락을 하실 때 사단을 통해서 허락하십니다. 세상의 왕 사단이기 때문에. 그래서 두 번째, 누가 문제가 되느냐? 사단의 모든 문제 다 일으킵니다. 개인, 가정, 국가, 온 세계적인 문제 다 그놈이 영적, 육적 모든 거 다 이렇게. 그래서 바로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먼저 인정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다. 왜냐? 믿음 확인하고 더 큰 믿음 받으라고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두 번째는 사단이 문제를 일으켰다. 사단의 문제, 왜냐하면 빨리 죽여가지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빨리 죽어가지고 믿음 받는 기회를 줄이려고 빨리 끌고 가려고 지옥으로 나가요. 그래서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을 먼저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사단이다. 그래야 문제가 풀립니다. 네, 명심하시고요. 아니면 또 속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해답과 할 일이 있습니다. 해답이 바로 뭐냐? 해답, 바로 예수님께서 답이시죠. 하나님께서 뭡니까? 우리가 오직 원하시는 것, 영 살리는 것을 원하시면서 예수님 보내주신 거 아닙니까? 큰 사랑 가운데 또 절대 순종하며 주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이 땅에 오셔가지고 뭡니까? 뭐라 하셨습니까? 우리의 질병 때문에 채찍 맞으셨죠. 저주는 가시관 쓰셨죠. 죄의 문제는 십자가 달려 돌아오시면서 다 이뤘다 하셨습니다. 질병, 육적인 문제, 저주, 혼의 문제, 그 다음에 죄의 문제, 영적인 문제, 영육 다 이렇습니다. 그래서 세상 모든 문제, 영육 문제, 몽땅 다 이루시고 뭘 하시느냐? 부활로 증명된 것이죠. 아니 그거 같으면 부활이 없다 할 거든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 똑같죠. 다 속는 것이죠. 근데 바로 주님만 부활하시기 때문에 주님만, 예수님만 그리스도 메시아가 되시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예수님만이 답 되신다. 꼭 명심하시면서. 그럼 뭡니까? 다른 거 찾을 거 같으면 그러면 그만큼 속는 것이죠. 예수님은 답 되시는데 그걸 내가 믿어야, 모셔야 내가 답되는 건 나의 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할 일이 바로 뭐냐? 믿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 믿음은 믿음 받는 공식에 의해서 하면 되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다 하나님께서 뭡니까? 답도 다 준비를 해 주시고 문제를 허락하시죠. 선생님도 뭡니까? 강의를 다 해주고 나서 시험 보는 것이지 강의도 하는 것이 뭡니까? 아니죠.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네 번째, 죽은 자와 산 자는요, 문제가 있을 때 딴 생각을 해요. 생각이 달라요.
죽은 자는 믿음이 없이 영이 죽었기 때문에 사단의 주인이야. 그래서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봅니다. 문제를 보면서 문제를 문제로 봅니다. 하니까 뭡니까? 문제를 보면서 문제를 문제로 보니까 사람 탓하고 환경 탓하고 팔자 탓하면서 그냥 딴 거 그냥 마음이 불편한 게 편치가 않으니까 근심 걱정하면서 산시킨 대로 그러면서 남 탓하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바로 뭐냐? 이런 사람은 결국은 믿음이 없어서 지옥 가잖아요. 이게 바로 진짜 문제가 되는 것이죠. 끔찍하죠. 영원히 고통당하는 지옥 고통, 상상도 할 수 없는요. 그래서 이와 같이 죽은 자들은, 믿음이 없이 영이 죽은 자들은 문제를 문제로 보는데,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문제로 보는 믿음이 없는 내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 반해서 산 자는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보지 않습니다. 그건 그림자, 영의 그림자야, 가짜야. 네. 믿음 있는 것만큼 육은 다 가짜인 걸 알기 때문에요. 세상 문제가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그거를 보는 것이 아니죠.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어도 그것 때문에 그걸 뭘 봅니까? 하나님을 보는 것이죠. 믿음의 좋은 적엔 주님을 바라보면서 어떡합니까? 아, 하나님께서 믿음 받으라고, 내 믿음을 확인하면서 더 큰 믿음 받으라고 기회를 주셨네. 그래서 믿음 받는 기회, 더불어 뭡니까? 믿음 받으면 그만큼 천국 넉넉히 가니까 구원 축복의 통로로 봅니다. 전혀 다르잖아요. 이 땅에 사는 것 똑같이 살고 있지만서도 산자 죽은 자 전혀 다르잖아요. 천국과 지옥 차이입니다. 그래서 죽은 자는 이 땅에 살면서도 뭐냐, 별걸 다 걱정을 해. 근심 걱정하면서 편치 않아가 남 탓하면서 꽤나 똑똑한 척하고 아는 척하고 뭐 이러면서 없네. 그러나 결국 어떻게 됩니까? 육신의 장벽이 무너지면 지옥 가서 영원히 고통당하는 거. 반해서 산자는 뭡니까? 하나님 보면서 믿음 받는 기회, 그건 축복의 통로 삼는 것이죠. 문제까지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항상 기뻐지고 범사에 감사가 되면서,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습니다. 그분 뜻이 바로 뭡니까? 항상 기뻐하는 것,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죠. 믿음만 있으면 그분의 주인 되셔가지고 믿음만큼 항상 기뻐져. 믿음만큼 범사에 감사가 돼. 문제가 있을 거 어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범사가 다 돼. 범사가 다 감사해. 이 땅 살면서 문제 믿음 있으면 그거 얻으면 그냥 기뻐 감사하면서 살다가 주님께서 오시면 아버지 가서 영원히 영광 가운데 사니까 뭐가 중요합니까?
믿음만큼 중요한 것이 없죠. 오직 예수, 오직 믿음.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아주 간단하고 쉽죠. 가장 쉽죠. 왜? 답이 하나고 잘난 척하지 않으면 안 되는, 않으면 되는 거는 거죠. 나를 낮추는 것이죠. 잘난 척, 아는 척, 많이 가진 척. 왜요? 없기 때문에 편치 않은 척하는 것이죠. 있는 사람이 척합니까? 있는데 왜 척하가서 이게요. 사람들을 보면서 인정받고 싶어서 척척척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뭡니까? 우리가 믿음만 있으면 아는 게 없고 가진 게 없다 하더라도 뭡니까? 결국은 범사에 감사가 돼. 그래서 이런 사실을 믿으시고 온 식구 모두 다 믿음 안에서 날마다 기뻐하며 감사하며 끝까지 승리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